누구도 죽음을 막을 순 없다.
기타 삼, 강부,
알았어.
변신,
시공의 순간이동. 길은 아래쪽 일곱 시.
그리고
과연 시공이 어디까지 보낼 것인가.
어, 이거 타면 안 돼요? 시공?
어? 이거 부정했다.
던지고.
내가 탔어.
과연?
납치당했어.
어, 어, 더 죽었, 죽었, 죽었어. 어, 뭐야?
어?
왜? 왜? 왜?
왜 죽어?
뭐야?
왜 죽었어?
안 돼!
왜 죽어, 나?
뭐, 뭐야? 일단 피야? 아, 또, 뭐지?
나 왜 죽어?
뭐지?
뭐에 죽은 거예요?
몰라.
그냥 죽었다 나오는데?
사망도 안 나왔어.
예.
변신 쓰자마자 바로 죽었어, 그냥.
그, 그냥 죽었다고만 떴는데?
어.
뭐야, 이게?
그거 보, 보존 한번 해보세요. 뭐에 죽었다고 뜨는 거야? 아, 이거 답이 없는데? 불변도 안 터지고 그냥 죽었는데?
알 수 없음. 불면 터졌어. 불- 불면 터졌어.
아, 불변 터져, 뚫린 거구나. 이거 방, 잠깐만요. 방송에서 이거 좀 돌려, 돌려보기 좀 하자.
방송 좀 볼게. 아, 있, 카린이 있었어. 있는 거 봤어, 내가.
완전 순삭 당했는데?
어.
법사가 이렇게, 법사가 이렇게 순삭 당할 리가 없는데.
나 변신했잖아.
어, 근데
변신, 변신 도중에 죽었어.
개, 개 어이없네.
뭐야 이게?
변신 중이었어, 나.
잠깐만요. 한번 보고 볼게요.
들이 들어갔잖아.
저도 보고 있는데.
그럼 변신했다는 소리잖아, 내가.
돌려보기 하면 되지.
네, 지금 돌려보고 있거든요.
호감도 들어가 있고 저도 박치기 하고 있었고.
잠시만요. 시공 탄 다음에, 아니요, 예, 그
시간 안 탔어, 나는. 나는, 나는 안 탔어.
내가 탔어, 시공 내가 탔어.
강부장님이 탄 다음에
상관없어, 어차피 이거는.
음.
그건 상관없었어.
던지고, 그 다음에 불변이 바로 터지고, 이거 버, 버그네.
난 지금 피해.
뭐에 죽었는지 판별이 안 돼요, 이거. 그냥, 그냥 죽었어.
난.
저거, 저거 한번 볼게.
예, 또 지금 생, 생방송에는 이거 돌려볼 수 있거든요. 한번 봐보세요. 제 화면에서는 강부장님이 탄 다음에, 그 다음 던지고 데미지 들어간 다음에, 그리고 살짝 있다가 불변이 터지고 한 일 초 뒤에 죽어버렸어.
그거 뭐,
어, 뭐지?
뭐 떨어, 좀비 떨어지면서 죽던데.
슬로우 모션으로 확인해 봅시다. 여기서 법사분이 벼락 던지면서 나가죠. 데미지가 들어갈 때까지는 아무 이상이 없다가 처치 스택이 이십구에서 오십사로 갱신되니 불변이 터지고 내면 안으로 들어가다가 그냥 죽어버립니다. 오십 스택 효과로 모래괴수 투반이 먹은 거로 추정이 되고요. 오늘도 갓겜이 갓겜 했네요.